할렐루야. 삼월 칠일 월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백사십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백사십 장입니다. 왕 되신 우리 주께 다 영광 돌리세. 그 옛날 많은 무리 호산나 불렀네. 다윗의 자손으로 세상에 오시어 왕위에 오른 주께 다 영광 돌리세. 저 천군 천사들이 호산나 부르니 뒤따라가던 무리 다 화답하도다. 다 유대 백성같이 종려가지 들고 오시는 주를 맞아 호산나 부르세. 주 고난 받기 전에 수많은 무리가 영광의 찬송 불러 주 찬양하였네. 이같이 우리들도 주 환영하오니 그 넓은 사랑 안에 다 받아 주소서. 아멘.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앞서서 가시더라. 감람원이라 불리는 산쪽에 있는 벳바게와 베다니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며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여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어찌하여 푸느냐 묻거든 말하기를 주가 쓰시겠다 하라 하시매 보내심을 받은 자들이 가서 그 말씀대로 만난지라. 나귀 새끼를 풀 때에 그 임자들이 이르되 어찌하여 나귀 새끼를 푸느냐. 대답하되 주께서 쓰시겠다 하고 그것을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나귀 새끼 위에 걸쳐놓고 예수를 태우니 가실 때 그들이 자기의 겉옷을 길에 펴더라. 이미 감람산 내리막길에 가까이 오심에 제자의 온 무리가 자기들이 본 바 모든 능한 일로 인하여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여 가장 높은 곳에서는 영광이로다 하니 무리 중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선생이여 당신의 제자들을 책망하소서 하거늘 함께 읽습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새로운 또 하루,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어, 주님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가득한 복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아는 종려주일 본문이라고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이제 사람들이 환영한 것이죠. 어, 이제 이 이십팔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가시더라. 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는 목적은 이제 인자가 자기 백성을 위하여 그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를 지시기 위하심이죠.
어, 감람원이라 불리는 산 쪽에 있는 벳바게와 베다니에 가까이 가셨을 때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면서 말씀하십니다. 삼십 절에 어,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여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와라. 어, 예수님께서 어, 이 세상에 그 군림하는 왕, 또 정복하는 왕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어, 평화의 왕, 섬김의 왕으로 오셨죠. 어, 여러분, 왕들은 뭘 탑니까? 어, 말을 타죠. 멋진 말을 탑니다. 뭐 백마라든지 아니면 멋진 말들 여러 며, 여러 마리가 끄는 그런 전차 같은 것을 탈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 힘과 권위와 또 정복과 위엄의 상징이죠. 근데 예수님은 오늘 말씀에 보면 아, 나귀의 작은 것, 그러니까 나귀 새끼를 탄다는 거죠. 나귀는 어떤 동물이냐면 어, 평시에 쓰는 것이고요. 어, 이제 짐을 나르는 뭐 그런 용도로 쓰는 평화시에 쓰는 어, 동물입니다. 더더군다나 새끼라는 것은 이제 아직 어, 이제 무거운 짐을 메어 보지 않은, 다시 말하면 어, 아주 뭐 연약함과 또 겸손을 상징하는 것이죠. 힘 있는 나귀도 아니고 연약한 나귀. 그래서 오늘 어, 이 삼십팔 절에 보면 사람들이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요, 어, 예수님을 어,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라고 고백을 하는데, 그 만왕의 왕께서 타시는 것이, 세상의 왕은 어, 멋진 말을 타지만 예수님은 어린 나귀 새끼를 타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그 겸손과 섬김을 보여주시는 거죠. 또 나귀는 평화의 도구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자기 백성 사이에서 그 중보자, 화평케 하시는 역할을 하시는 것이죠. 이 구속 사역을 감당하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오시는 것입니다. 아, 이제 이 또 왕이 나귀 새끼를 타시나니, 이, 이 나귀 새끼를 탄다는 것은 스가랴 구 장 구 절의 예언의 성취입니다. 스가랴 구 장 구 절에 왕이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나귀 새끼를 타시는 것은 그냥 하시는 것이 아니라 선지자의 예언을 성취하시기 위해 하신 것이다. 우리 어제 주일에 누가복, 아, 마태복음 본문에서 보셨다시피 예수님의 모든 것은 구약 성경의 예언을 성취하시는 것이라. 그냥 하신 것이 결코 아니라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들을 하나하나 이루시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은 뭐냐면 나귀 새끼를 끌고 오라. 근데 어, 누가 물을 거 아니에요? 누가 너희에게 어찌하여 푸느냐 묻거든 말하기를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래서 보내심을 받은 자들이 가서 그 말씀하신 대로 만난지라. 어, 여러분 여기 보면 어, 길에 매여 있는 나귀 새끼는 그냥 풀어오면 어떻게 되죠? 절도죄죠. 절도죄. 우리로 말하면 저기 나무에 세워져 있는 자전거 하나 끌고 와라, 이거랑 똑같은 것입니다. 어, 그런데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어, 왜냐하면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동안 이제 삼십칠 절에 보면 그동안 제자들과 온 무리들이 자기들이 본 바 모든 능한 일로 인하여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하신 일, 그래서 이 지금이 사순절 기간이잖아요. 사순절 기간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생애와 예수님의 사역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하신 일을 그들이 보았기 때문에 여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것이다 라고 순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은 뭐냐 하면 의존과 순종입니다. 의존과 순종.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합니까? 아유, 그럼, 그러면 안 됩니다. 그거는, 어, 이거는 상식에 맞지 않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살아봤는데 내 경험으로 안 됩니다. 이렇게들 많이들 이야기를 하죠. 어, 근데 이제 제자들에게는 온전한 순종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가나의 혼인잔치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가나 혼인잔치는 이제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진 거죠. 그 혼인잔치에 포도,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것은 어, 이제 잔치에서 그 포도주가 떨어지면 완전 잔치의 흥미가 반감하는 거죠. 그리고 제대로 준비를 안 한 거죠. 근데 손님이 너무 많이 왔던 것 같아요. 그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어, 입구에 그 물 항아리가 있었는데 이것을 떠다가 손님들에게 갖다 주라. 그 사람들이 아니 포도주를 찾는데 이미 취했다고 물 갖다 주면 그 사람들이 물을 먹고 포도주라고 하겠느냐? 근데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뭐라 그러죠? 그가 하시는 대로 하라.
그래서, 어, 종들이, 어, 이제 물항아리에 있는 물을 갖다 줬는데 사람들이 그것을 마시니 포도주라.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보통 집들은 처음에 좋은 포도주를 내고 좀 취한 다음에 나중에 좀 질이 낮은 포도주를 내는데 이 집은 점점 더 좋은 포도주를 내니 어쩐 일이냐 이렇게 말씀을 하죠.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에도 보면 그 가나의 혼인잔치에서도 종들의 순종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갖다 준 종들은 알죠. 이것이 물이지만 예수님의, 어, 그 순종하였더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었더라. 그래서, 어, 영국의 유명한 시인인 바이런이 그런 말을 했다 그랬죠. 가나의 혼인잔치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된 사건을 가지고, 어, 물이 주인을 만나니 얼굴이 붉어졌더라 이렇게 시를 썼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삶에 순종이 있느냐? 우리는 아유 못합니다. 안 됩니다. 아유, 이런 게 이제 우리 입에 배어 있죠. 아, 나는 안 됩니다. 아니, 나는 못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보면 제자들의 순종이 있었습니다. 제자들의 순종이 있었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가서 나귀 새끼를 풀 때 그 주인이 묻습니다. 어찌하여 남의 나귀 새끼를 푸느냐? 그랬더니 그들이 말씀하신 대로 말합니다. 삼십사 절에 주께서 쓰시겠다. 우리 주님께서 쓰시겠다 하니까 주인이 그것을 내어줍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보면 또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나귀 주인의 헌신을 알 수 있습니다. 나귀 주인의 헌신. 아마 나귀 주인도 예수님의 소문을 들어서 알고 있었던 것 같고 또 이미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한 무명의 제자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사랑하기에 자신의 것을 기꺼이 내어드리는 또 헌신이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아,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이 그 구속 사역을 하는 데 있어서 곳곳에서 아, 많은 제자들의 순종과 많은 제자들의 무명의 제자들의 헌신이 나타납니다. 아, 기꺼이 즐거이 감사함으로 드리는 것이죠. 어, 삼십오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그 나귀를 타시는데 나귀의 안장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어, 안장이란 것은 뭐냐면 미끄러지면, 왜냐하면 나귀나 말이 털이 있으니까 그 위에 탈 그 안장이 없으면 미끄러지죠. 그런데 이제 예수님께서 타시기 좋게 제자들이 또 겉옷을 자기의 나귀 새끼 위에 걸쳐 놓습니다.
어, 여러분, 그 시대에 그 옷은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귀한 것입니다. 어, 이 사람들은 어떤 면에서 보면 그 옷은 어, 낮에는 외투고요, 밤에는 이불 같은 것입니다. 어, 그런데 자기의 옷을 기꺼이 예수님 어, 나귀 위에 얹어놓습니다. 그리고 또 사람들이 자기의 겉옷을 길에 깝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들이 예수님을 나의 왕, 나의 그리스도로 고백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비록 초라한 나귀 새끼를 타고 가시지만 그들이 그냥 예수님을 맞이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자기의 귀한 겉옷을 길에 깔고 예수님이 이것을 밟고 왕답게 지나가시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 여기에도 보면 많은 무명의 제자들의 사랑과 헌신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생명을 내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구속사역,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당신의 생명을 들여서 우리를 가치 있게 우리를 대하셨는데, 우리는 어떤 것을 또 주님 앞에 헌신하는가? 과연 우리의 시간, 우리의 몸, 또 우리의 재능, 우리의 물질, 우리도 기뻐서 기꺼이 나의 귀한 것을 이렇게 나귀 주인처럼 내어드리고 또 자기의 귀한 것을 예수님의 나귀의 그 안장으로 깔고 또 나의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 밟고 지나가시는 그 바닥에 깔 수 있는 우리의 믿음과 사랑과 헌신이 있는가? 오늘 본문에 보면 이런 많은 무명의 제자들의 사랑과 헌신과 기쁨의 영접이 있었던 것이죠. 어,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입성하심에 이제 그들이 이제 큰 소리로 예수, 찬양합니다. 삼십팔 절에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요. 그리고 자기들이 입으로 고백을 합니다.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서는 영광이로다. 하나님의 아들이 땅에 오셨으니 이것은 가장 높은 곳에서부터의 영광이고 그리고 하늘에서 오는 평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을 영접한다는 것은 하늘로부터 오는 평화를 우리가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을 영접한다는 것은 영광스러운 하나님을 우리가 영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 믿는 것은 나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다. 예수님 말씀하셨죠. 그랬더니 삼십구 절에 좀 똑똑한 사람들이 꼭 참견을 합니다. 바리새인들이 선생이여 당신의 제자들을 책망하소서. 이렇게 함부로 말하지 못하게 하라는 거죠.
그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지금 제자들이 기뻐서 그리고 성령의 감동으로 그들이 예수님을 이제 그들의 주와 그리스도로 고백하는데 어, 그들의 입을 너희들이 막는다면 어떻게 한다고요? 땅에 있는 돌들이 이 말할 줄 모르는 이 무생물들도 일어나서 그들이 예수께서 왕이라라고 소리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여러분 모든 피조물이 어, 주님을 왕이라고 고백할 것이다. 그런데 믿음이 없으면 어떻게 하냐고요? 음, 그런 말 하지 말라. 그런 말 못하게 하고 자기도 하지 않을 뿐더러 다른 사람을 하지 못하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오늘 이렇게 보면 아, 참 영접하는 자와 영접하지 않는 자의 차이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접하는 것, 자는 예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찬송하고 그리고 기꺼이 헌신하고 순종하고, 영접하지 않는 자는 비난하고 하지 못하게 막고 그리고 자기들도 하지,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하지 못하게 거치는 돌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에 들어오시는 본문입니다. 이 본문은 아, 이제 예수님께서 자기 백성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러 오시는 구속의 사역, 어, 어떤 면에서 보면 예수님 자신을 내어주시는 그러한 귀한 일로 오시는 것입니다. 사순절 기간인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신 이유, 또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하셨는가 우리가 깊이 묵상하고 또 깊이 감사하고 또 깊이 찬양하고 또 전할 수 있는, 그리고 온전한 순종과 헌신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에 입성하십니다. 자기 백성을 위해서 자기 백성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의 속량의 사역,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고자 예수님께서 자기 몸을 드리러 예루살렘에 입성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입성하실 때 사람들은 온전히 뜻을 알지 못했지만 그들은 예수님을 위하여 또 순종했고 헌신했고, 나귀 주인은 나귀를 내어드렸고 제자들은 옷을 바닥에 깔았고 많은 무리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서 흔들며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요 하나님의 왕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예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즐거워했습니다. 반면에 바리새인들은 그들은 인색했고 헌신도 없었고 입술로는 부정했고 그리고 자신도 믿지 않을 뿐만 아니라 다른 믿는 사람들도 믿지 못하도록 찬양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들을 봅니다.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의 오심을 보고 이 완전히 상반된 두 가지 평가를 통해서 믿는 자와 믿지 아니하는 자, 그리고 그 결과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깊이 생각합니다. 우리, 우리 또한 이 사순절 기간에 예수님의 오심을 기뻐하고 또 그 의미를 깊이 묵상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하고 순종하고 헌신할 수 있는 귀한 시간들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 영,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